자, 지금은 ghost town에 왔습니다. 네, 여기 ghost town에 왔습니다. 여기 사막 한가운데 이렇게 어, 아주 오래된 타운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예전에 금을 캐던 곳인데, 어, 은을 캐는 곳인데, 지금 이제 은 캐던 어, 옛날 사람들은 다 떠나가고 이제 이렇게 ghost town으로 남아있는 곳입니다. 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아주 오래된 집들이 예, 많이 있죠. 진짜 뭐 서부 영화 같은 곳에 어, 나오는 그런 집들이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할아버지도 앉아 계시네요. 네, 할아버지. Hello. 자, 여기는 그 칼리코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칼리코, 네, 칼리코에 대한 그런 간판들이 많이 붙어 있죠. 네, 진짜. 네. Ghost Town, Mine Tour, Off-road Tour. 네, 그런 게 있네요. 자, Ghost. 지금 할로윈이라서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항상 이렇게 ghost로 남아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여러 곳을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칼리코 하우스 레스토랑이라고 써있네요. 레스토랑. 어, 안에 들어가 볼 수가 있나 모르겠네. 안에 들어가 볼 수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레스토랑은 안 돼, close 됐네요. Close. 자, 여기는 또 ghost, ghost town 어, 뒤쪽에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보면은 네, 이렇게 이런 곳이네요. 자, 네, 여기서 아마 은을 캐서 어, 기차로 예전에 오래전에 이제 기차로 이렇게 나르던 그 railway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에는 railway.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Nightmare on Ghost Town Road라고 써있네요. 자, 이런 것들도 있네요. 자, 여기 아래에 뭐가 있을까 궁금하네요. 어, 아래 내려갈 수 있는 길도 있네요, 보니까. 아, 안에는 그냥 이렇게 이런. 어, 근데 저기 굉장히 어, 멋있네요. 멋있게 생겼습니다. 자, 어, 칼리코 lives again. 네, 이런 장식물들이 있네요. 예전에는 이렇게 마차를 타고 돌아다녔겠죠. 네, 할로윈이 가까우니까 이제 여기는 할로윈 어, 장식이 많이 있네요. 네, 이런 할로윈 장식. 네. 자, 여기 이런 것들도 어, 멋있네요. 어, 뼈만 남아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동물들이 죽어서 이렇게 뼈만 남았어요. 여기는 Ghost Town is now recycling. Please use. 뭐 뭐가 있는 거죠? 뭐 아무것도 없네요. 자, 저기 선인장 나무들도 있고 saloon이라고 써있는 것도 있고 칼리코 프린트라고 써있네요. 네. <clears throat> 어, 여기 공룡 뼈가 있습니다. Dinosaur. 공룡. 여기는 come inside and see the way used to be. 음. 자, 저기에는 산이 있어요. 칼리코 산. 아마 저기서 은을 캤을 겁니다. 예전에. 아주 오래된 예전에는. 네, 드럭스토어도 있고. 예. 네, 요번에는 여기 안쪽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전에 이렇게 기차를 사용해 가지고 은을 날랐을 겁니다. 예, 아주 옛날 오래된 기차. 진짜 조그만 기차예요. 그러니까 은 날르는 용도로 사용하는 그런 기차. 그리고 저기 어, 아주 오래된 집들도 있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에는 뭐가 있을까요? 자, 뛰어갈게요. 우와, 바위산이 아주 멋있게 있습니다. 멋있게 있고, <clears throat> 네, 여기에 이런 것도 있... 집들이 집이 지금 다 무너졌어요. 옆으로 다 기울어져 있네요, 집이. 어, 집이 무너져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이쪽에 음, 여기는 dollhouse라고 써있네요. Dollhouse. 어, 완전히 진짜 예, 아주 문화유산, 아주 오래된 어, 그런 유적 같습니다. 문화유산. 네, 여기 이렇게 정원 나무들도 있고, 음, 네, 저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저 위에도 집이 있어요. 예, 사람이 살았던 집 같습니다. 예, 굴뚝도 있고, 옆에는 어, 바위가 멋있게 있네요. 아주 멋있는 바위. 이쪽으로 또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에는 어떤 집들이 있을까? 자, 여기 계단을 또 돌로 만들어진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여기서 어, 여기도 돌로 만든 집이 있네요. 저기 저 집, 저 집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 이렇게 생긴 집들이 여러 군데 있어요. 저기도 있네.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많죠? 집들이. 어, 이게 뭐 하는 집, 집일까? 완전히 돌로 만들어져 있네, 집들이. 오, 진짜 특이한 집입니다. 완전히 돌로 만들어졌어요, 다. 이렇게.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문이 달려 있어요. 문도 출입구도 있고. 어, 뭐 하는 곳이었을지 좀 신기하네요. 어, 저기 기차가 가네요. 기차. 어, 기차가 움직입니다. 네.
기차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어, 무서운 시체들이 이렇게 널브러져 있네요. 시체들입니다. 이렇게 어, 무섭습니다. 여기는 관도 있어요. 죽은 사람 관. 여기 뼈들이 뼈들이 많이 들어있죠? 죽은 사람. 저쪽에도 뼈들이 많이 있어요. 자, 저쪽에 보도록 할게요. 아, 아, we have to pay for entrance?
It's five dollars.
아, 네, 여기 들어가는 데는 또 돈을 따로 내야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Hey, y'all can't be on the tracks.
네, 여기 기차 그 레일 위에는 걸어 다니면 안 된다고들 그러네요. 네.
Oh, he almost ran you over.
네.
You might have to like messed up and put your that way when they go to the mystery shop, they'll be like, oh, oh, okay, no stamp.
네, 칼리코 여기 그 은광이 천팔백팔십일 년부터 천팔백구십육 년 동안 여기서 은을 많이 캤다고 그러네요.
All right. Any questions, comments, concerns about the tickets?
여기 써 있는 거 보면은 예, 십오 년 동안 네, 굉장히 많은 금액의 은을 캤다고 써 있습니다.
I feel like we covered that way before we got to this. Yes, ma'am. Or do you guys have? Okay. Understand what we own and how to refer to our businesses.
여기 이렇게 옛날 사진들 이렇게 전시되네요.
You already know what we own.
진짜 옛날 모습.
Um, how to refer to our businesses. And the mystery shack.
이게 옛날 모습입니다.
Send them to the general store.
이런 사진들.
If they're ever thirsty, like, and they don't want a water, oh, we have sodas and great drinks at the general store. They want a hat?
네, 이런 모습들로 지금
We have great hats at the general store. Candy. We have great candy at the general store.
옛날 사진들.
They want to do, if they have a dog, we have a dog store. Oh, you want to ride the train? We have a wonderful train. Yo, you want to go through something weird? We have the mystery shop. You want to look for gold? We have gold.
옛날에는 이렇게, 어, 동굴 속에서 은을 캤네요.
Questions, comments, concerns? Those are pretty simple, right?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운반을 하고 또 이런 식으로
Field water. Do you remember the numbers of the water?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은이 완성이 된 겁니다. 예, 여기 지금 안에 이렇게 들어와 봤는데 옛날 모습들 이렇게 재현해 놨습니다. 네, 옛날의 모습. 이렇게 의자들도 있고 피아노도 있고. 어, 난로가 멋있네요. 난로. 어, 난로가 이렇게 생겼구나. 네. 여기는 어, 약국입니다. 약국. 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약병들도 있고 안에 약사분도 계시고, 네, 이렇게
We need a beer bottle.
여기는 경찰서입니다. Police sheriff office.